6월 애플의 이벤트를 주목해야 합니다. 애플은 6월 10일 WWDC 14를 진행합니다. WWDC는 연례개발자 회의입니다. 애플은 매년 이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연례개발자 회의 때 무언가가 발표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애플의 공식 이벤트라고 불리고 있으며 이번 WWDC에서는 AI가 주제가 될 전망입니다. 애플은 전 세계적으로 탑인 회사입니다. 이런 회사의 발표는 세부적이게 주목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특히나 AI에 관련된 애플의 발표는 애플 기준으로는 처음입니다. 다른 회사들보다 늦은 스타트를 하고 있지만 애플이 시작하면 금방 올라갈 것이라는 의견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이번 AI 발표에서 애플은 차세대 음성비서 시리를 AI와 결합하여 공개합니다. 시리는 2011년 처음 공개가 되었고 애플 음성기술의 중심입니다. 이번 발표에는 위에 말씀드린 것처럼 생성형 AI가 추가되면서 사용자와의 대화 속에서 니즈를 찾아주고 그리고 AI를 통해서 답을 찾아주는 단계로 발전될 것입니다. 애플은 AI 중에서도 생성형 AI를 음성 쪽으로 극대화시키는 전략으로 가는 것으로 보입니다. 공개하기 전에 생성형 AI 쪽을 음성으로 더 연계시키기 위해 오픈 AI와 협약, 그리고 구글의 제미나이와도 협약을 맺는 단계를 기사화시키고 있으며 이러한 부분들은 기대감으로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어떤 회사와 MOU 또는 계약을 맺을지는 아직 공식적인 발표는 없으나 위에 회사들의 링크가 진행되고 있으며 시장에서는 두 회사 모두를 계약할 것이라는 이야기다 들리고 있습니다. 어떤 회사와 계약이 진행될지는 알 수 없으나 애플 AI가 위의 회사들과 결합이 된다면 상당한 시너지 효과가 나올 것임은 분명합니다. 또한 이번 애플의 발표에서 주목할 내용은 on-device AI입니다. 몇 달 전 이슈가 강했던 on-device AI가 애플에서도 적용이 될 것이고 이 부분은 추후 삼성과 애플의 AI 스마트폰 경쟁으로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애플은 작년 AI 회사를 전 세계 글로벌 기업 중에서 가장 많이 인수한 회사입니다. AI로 발표는 늦어지고 있으나 M&A에 있어서는 1위를 기록한 걸로 봤을 때 애플은 차근차근 AI를 준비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최근 애플은 M4라는 괴물칩을 공개하면서 아이패드 신작을 발표했습니다. 아이패드 에어가 AI와 결합되면 초강력 기기가 될 것이라는 언급을 더했고 M3 칩에서 더 업그레이드된 차세대 CPU, GPU가 M4라고 밝혔습니다. 이 괴물칩이라고 불리는 것과 AI가 결합이 되었을 때 모습들이 추후 아이폰에 더해질 것으로 보이며 AI가 더해진 아이폰은 차세대 폰에서 앞서 나갈 것임이 분명합니다. 애플이 만들면 다르다는 인식들이 지배적입니다.
이번 애플 AI는 이러한 인식에 대한 기대감을 충족시켜줄 것인가가 상당히 중요한 상황에서 발표가 진행될 것이고, 이 발표 이후에 애플에 대한 놀라움이 이어질지 아니면 애플이 이번엔 그저 그렇구나 라는 인식이 나올 것인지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초점은 음성 AI 시리의 기능이 어디까지 발전했는가 그리고 앞으로 어디까지 발전할 것을 보여주는가를 체크해야 합니다. 애플의 AI 공개가 더욱 기대되는 점입니다. 감사합니다.